그러면은 이제 역순으로 과관참장부터 하고 신수강림 경기장 이렇게 역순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자, 이게 재밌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전투를 해나가면서 이렇게 끝까지 진행을 하는 겁니다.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합치면은 보상이 꽤 많아요. 보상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로그라이크식 컨텐츠는 특징이, 자, 전투마다 다 연결이 돼요. 예를 들어서 요 앞에 전투에서 싸우다가 뭐 스킬을 얻었으면은 뒤에 전투에서도 계속 이어지고요. 만약에 캐릭터가 죽었으면은 또 뒤에 전투에서는 그 죽은 캐릭터는 없이 계속 싸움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피가 반쯤 깎여 있으면은 그것도 그대로 이어지고요. 그래서 이 과관참장 컨텐츠에서는 회복력, 지속력 이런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관문부터 전투를 해볼게요. 자, 여기 15관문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1관문이 되겠습니다. 자, 추천 전투력은 33만. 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송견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투가 한번 끝날 때마다 스킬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강화해 나가면서 싸우면 되기 때문에 조금 약해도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지금 뭐죠? 피가 꽤 깎였죠? 자, 그런데 이제 회복 스킬로 다시 피를 채웠습니다. 처음에 공격을 조금 당해서 약간 당황했는데 거의 만피 상태로 마무리했죠. 자, 이렇게 전투가 끝나면은 보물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조건보다 낮으면, 자, 이걸 하겠습니다. 삼군권, 내 생명이 적군보다 높을 때 피해 감소. 자, 이렇게 스킬들을 하나씩 선택하면서 조합해 나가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물들을 선택할 때마다 우리 팀의 전투력은 점점 강해져요. 제가 원래 52만 정도 전투력인데 이 진행하다가 보면은 점점 증가합니다.
자, 보물은 골고루 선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몰빵하지 말고 공격, 회복, 방어 여러 쪽으로 분산해서 선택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시작 시 출전한 전체 아군의 최대 생명 5% 회복. 자, 그전 전투에서 피가 깎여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회복이 필요하고요. 자, 이제 전투력이 58만이 됐죠. 자, 이번에는 대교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회오리로 뛰었죠. 자, 가시 올라왔고요. 태사자 필살기. 네, 장비 누웠습니다. 자, 송견, 송권, 보호스킬 연속으로 들어왔고요. 자, 이번에는 마공. 마공은 별로 없어요, 저희 팀에. 자, 피감 10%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15%인데 조건부라서 피감 10%짜리 고르겠습니다. 자, 제 덱은 지금 물공 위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마공은 그렇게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전투. 아, 이제는 1대1 전투입니다. 1기토 차례인데요. 주인공. 여기서 1기토에서 지게 되면은 캐릭터가 죽은 걸로 판정이 돼서 그 다음 전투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1기토의 제일 강한 호박이. 자, 이 1대1 전투에서는 CC기가 관건이에요. 자, 먼저 넘어뜨렸죠? 이렇게 되면 이깁니다. 원소. 어디 원소 따위가 덤비냐. 자, 쉽게 돌파했고요. 생명 흡수, 물방. 물방 하나 찍을게요. 아, 공격 스킬이 조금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여유 있어요. 이 컨텐츠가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력이 조금 약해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거든요. 여기 컨텐츠가 재밌어요. 이렇게 진행하면서 선택도 하고 보상도 쏠쏠하고요.
자, 태사자 필살기 들어갔죠. 자, 이게 직선상에 있는 모든 적에게 다 맞습니다. 그리고 대교가 띄었고요. 이렇게 띄워 놓으면은 멍하니 구경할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는 송곤 보호막의 소교힐. 이러면서 이제 힐 스킬이 있기 때문에 회복을 한 채로 피를 채운 상태로 다음 전투를 진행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과관 참장 컨텐츠에서는 유지력, 지속력이 중요한데요. 여기 힐러는 꼭 필요해요. 자, 그리고 우리 팀에는 방어 스킬을 3명이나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유지력은 뭐 거의 최고급의 덱입니다. 오나라가요. 피감, 피증. 자, 같은 피증인데 요걸 선택하겠습니다. 우리는 피가 차 있으니까 상대편보다 피가 많은 상태에서 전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많죠. 자, 어느새 67만까지 올랐습니다. 보물을 선택할 때마다 전투력이 계속 올라요. 자, 바로 보호막 들어왔고요. 이러면은 또 쉽게 전투 이깁니다. 자, 가시로 넘어뜨리고. 자, 필살기. 네. 이번 전투는 굉장히 쉽죠. 자, 그리고 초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과관참장의 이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뭐 그 다음 라운드도 나오면서 높아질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초기라서 그런지 상당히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마방. 자, 마방 하나 찍겠습니다. 자, 물방 쪽으로 아까 찍었죠? 자, 여기는 제단인데 영웅을 부활시킬 수가 있습니다. 육손이고요. 여기도 대교 있죠. 자, 바로 또 보호막 씌웠어요. 자, 앞에 회색으로 지금 체력바에 표시된 게 있죠. 여기가 보호막입니다. 보호막이 이만큼 남아있다는 거죠. 네, 또 쉽게 쓸었죠. 피감 15%. 자, 이게 위에 색깔 보면은 이 보물도 등급이 달라요. 자, 영웅 등급이고 지금 전설 등급 보물이 나왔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등급이 높은 보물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자, 피감 15%. 자, 요거 찍으면은 이제 방어 스킬은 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공격이나 공격 쪽으로 많이 찍고 회복 스킬 뭐 한둘 정도 찍으면 되겠네요.
자, 바로 보호막 씌우고요. 또 힐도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대교 회오리로 띄우고, 자, 저 띄운 사이에 나머지 적들을 하나씩 정리하죠.
강동은 내가 지킨다.
자, 지금 이 캐릭터들 간의 조합이 괜찮습니다. 시너지가 괜찮아요.
하늘의 법도가
특히 이제 오나라 캐릭터가 회복력이 강한 캐릭터들이 많은데, 요게 개별로 하나씩 있으면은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손견, 손권, 소교까지 이 세 캐릭터를 모아서 한 번에 배치하면은 시너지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딜러, 딜 뽑아줄 수 있는 딜러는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걸 이제 태사자가 맡아주는 거죠. 자, 이번엔 치명 5%. 자, 치명은 진리죠. 저 보물이 기능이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거는 분노입니다. 자, 분노가 차면은 이제 메인 스킬을 쓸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메인 스킬을 통해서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 회복도 하고 여러 가지로 전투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분노를 채워주는 보물을 최우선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손견은 앞에 방패병을 소환합니다. 피가 없어서 저 죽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걱정하면서 봤는데 <laughs> 방패병이었어요.
내 군사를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자, 이번에는 물공. 자, 보물들. 자, 요거는 계속 클릭하면 안 됩니다. 처음엔 무료인데 그 다음에는 원보가 들어가요. 원보는 아주 귀중한 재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에 놓친 거 없죠? 자, 1라운드부터 중간중간에, 여기 하나, 받았네요. 보물들이 보상이 많이 등장하니까 놓치지 말고 다 받으시고요. 지금 어느새 진행을 많이 했죠? 자, 지금, 아니, 좀 남았네요, 아직. 이번에 또 1대1 전투예요. 자, 이번에는, 요몽인데, 태사자 한번 넣어볼까요? 죽으면 안 되는데, 태사자. 송권?
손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손권이 이제 방어막도 있고 CC기도 있죠. 아까 땅에서 가시 올라오는 그 스킬이 있기 때문에 손권으로 1대1 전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몽인데요. 주군에게 덤비다니 혼이 나야겠죠. 혼란 걸렸어요.
일전에 강하다.
자, 보호막 걸었고요. 사라졌죠? 아, 죽은 건가요 벌써? 아, 저렇게 약했나요, 요몽이? 자, 여기 분노 나왔죠? 시작 시 출전한 아군 전체 분노 40회복. 분노 좋습니다. 분노가 나오면은 한 2개 정도는 최우선으로 찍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전투. 자, 이렇게 전투가 팀 전투도 있고 1대1 전투도 있기 때문에 삼국지 컨셉답게, 자, 일기토 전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질리지 않고 하는 맛이 있죠. 이것저것 하니까요.
멀리 대심의 일격,
저 1대1 전투에서는 근접 캐릭터, 특히 탱커 계열의 캐릭터들이 조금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진리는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전에 할 때는 조인, 문추 이런 캐릭터들로 이제 1대1 전투를 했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수월하게 전투를 이겼어요. 근데 그 이후에 근접 딜러나 다른 원거리 계열 캐릭터로 전투를 할 때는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셋 다 영등급의 보물이 나왔죠. 자, 물공 20%. 자, 이제는 공격력도 많이 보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회복이나 방어 쪽을 또 조금 찍어주면 되겠네요.
강동은 내가 지킨다.
자, 바로 보호막 펼치고요. 자, 필살기. 거의 뭐 보호막 펼쳐 놓으면은 그 다음에 또 개별 보호막 들어가고 힐 들어가고 회오리로 띄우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손견이 방어진만 딱 펼치면은
내 군사를 건드린
거의 전투를 이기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시작 시 10% 회복. 자, 회피를 하나 찍어 주겠습니다. 오늘 한쪽으로 몰빵하지 말고 주력으로 찍는 건 있어도 이제 골고루 찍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한쪽으로 찍으면은 그 스킬이나 효과는 발동이 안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망하는 거죠. 거기서 바로 종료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상을 끝까지 다 못 받죠. 그런데 분산해서 스킬들을 찍으면은 특정 하나의 효과가 발동이 안 되더라도 나머지 효과들로 그 전투를 이길 수 있겠죠.
하늘엔 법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에 몰빵하지 말고 분산하는 게 좋습니다. 피해, 마방. 자, 마방 하나 찍겠습니다. 마방 15%짜리. 자, 이러면 아까 10%짜리 마방 하나 찍었으니까 이제 마방도 꽤 높죠. 97만. 자, 이 로그라이크식 컨텐츠가 요즘 유행입니다. 다른 게임에서도 게임 내에 이런 컨텐츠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강동은 내가 지킨다. 배신의 일격.
요즘 나오는 게임들, 또 인기 있는 게임들 보면은 요 컨텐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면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내 용사를 건드린다.
AFK 아레나, 또 일루전 커넥트 이런 게임들에서도 이런 로그라이크식 컨텐츠가 있죠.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실제로 해보면은 상당히 재밌어요. 자, 이번에는 생명력이 높으면 주는 피해 20% 증가. 하고, 자, 그 다음에 15관까지 진행이 되는데 지금 벌써 13관이죠. 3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제 보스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방어 쪽으로 스킬을 찍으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배신의 일격. 강동은 내가 지킨다. 강동의 빛.
네, 이제 전투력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중세계.
이런 애들은 상대가 안 되죠. 자, 진궁이고요.
강동의 빛. 하늘엔 법도가 있고 진리는 바뀌지.
자, 막기 10% 찍겠습니다. 이제 어차피 일반 전투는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3대3이 아니고 1대1입니다. 1대1인데 라운드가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설명이 나와 있죠. 1대1 전투에서 먼저 2명이 승리를 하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전투에서 패배하면은 적군은 생명이 100% 회복이 됩니다. 자, 패배해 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못 봤는데요. 자, 일단 투력을 잘 봐야겠죠. 8만, 네, 셋 다 8만 정도고요. 자, 육손, 손상향, 손상향. 자, 그러면은 주인공이 먼저 손상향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태사자가 한 번도 안 나갔죠. 자, 태사자가 육손 상대해주고, 아, 송견은 쉬고요.
자, 송건. 마지막에 송건이 노숙을 상대하겠습니다. 자, 거의 전승 아니면은 최소한 2승은 할 것 같아요. 자, 상대편이 근접 계열 CC기가 많은 캐릭터가 없는 것 같아요. 원거리 캐릭터들은 CC기가 별로 없어서 밥입니다. 1대1 전투에서는 상대가 안 돼요. 녹죠? 거의 힘 한번 못 써보고 당합니다. 자, 태사자 필살기 바로 쓰고요. 잡아뜨렸죠? 네, 바로 죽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바로 끝났고요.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자, 필살기 한 방에 그냥 사라졌죠. 자, 마방도 많이 찍었고 막기도 많이 찍었는데 시작 시 가속 요거 할게요. 가속 스킬 하나 찍었고, 자, 이제 전투가 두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상을 창렬하게 주면은 아무리 재밌는 컨텐츠라도 흥미가 반감되죠. 그런데 충분히 이제 보상을 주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하면서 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과관참장.
내 눈에
자, 주인공이 처음에 공짜로 주는 거의 베포캐인데요. 베포캐 치고는 성능이 상당히 좋아요. 거의 팀에서 거의 활약도를 보면은 전 뽑기를 많이 안 했는데 뽑기를 어느 정도 했다고 하더라도 한 2순위 그 정도는 활약을 합니다. 2순위, 3순위.
강동은 내가 지킨다. 하늘엔 법도가 있고 진리는 바뀌지 않는다.
자, 제 덱에서도 탱킹도 해주고 딜도 많이 뽑아주고 상당히 활약을 많이 해줘요. 자, 이번에는 물방 하나 찍을게요. 이제 보스전이기 때문에 방어 스킬을 하나 더 찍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괴물쥐, 이건 뭐지? 자, 오, 63만. 자, 마지막 전투. 자, 보물로 추가된 전력이 120%가 돼서 총 전투력이 지금 116만이 됐죠. 아무리 보스전이라도 이 정도면은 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중간에만 안 죽고 전투력을 이렇게 계속 불려 나가보면은 마지막까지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호막이 씌워져 가지고 피가 안 깎이죠.
제가 필요해지면
앞에 피가 깎인 거는 방패병입니다. 손견이 소환한 방패병이고요. 저 방패병들이 체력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별 도움이 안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체력은 약해도 스킬을 대신 맞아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피가 절반이 깎이는 스킬인데 그거를 우리 편 캐릭터가 안 맞고 방패병이 대신 맞아주면은 개이득이죠. 자, 이렇게 보스전까지 클리어 했고요. 또 많이 주죠. 자, 원보 300개 경험치 책하고 지금 많이 받았습니다.